찰떡이, 찰떡이. 어어어, 찰이야. 굳이 양 옆에 크고 넓고 좋은 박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칸에 들어가서 놀고 있는 찰떡이들. 아, 나갈 거예요, 이제? 아, 안 나갈 거예요? 좀 좁지 않아? 좀 좁은 것 같은데. 아유, 막 머리끼리 부딪힌다, 머리끼리 부딪혀. 나올 거야, 이제? 네, 나옵니까? <laughs> 자, 떡떡이 나왔고. 아, 찰이 나오기 싫은가 봐. 아니야, 찰이는 안 나간대. 서준이는 안 나간대. 그러면 좁은 데서 부대껴서 놀고 있던 찰떡이들 영상은 여기까지.